안녕, 지원이 튜브예요. 오늘은 자, 다시 샀어요. 다시 산 게 아니라 오늘은 제가 학교에서 열심히 해서 포켓몬빵을 봤어요. 한번 뜯어볼게요. 꼬부기의 달콤 바삭 꼬부기빵 뜯어볼게요. 자, 우와! 하기 전에 디부시를 먼저 보겠습니다. 제발 좀. 여러분, 뭐 나온 것 같습니까? 아, 독침봉입니다. 우와, 마지막 진화.
그 전에 있었나요?
네, 있었습니다. 지금 보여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, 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음, 말랑하네요. 음, 음, 맛있네요. 자, 어땠나요? 오늘은 티비실 들어서 십오 번 독침봉이 나왔어요. 빵도 먹고 티비도 찍고, 와, 포켓몬 진동이네요. 아, 안녕. 구독, 영상 재밌다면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 부탁해요. 안녕.